여보세요?
여보세요? 네, 언전씨, 언전씨 저 그 재재예요.
어, 어, 제시, 안녕.
네, 어, 네, 요번에 그 우리 엔시티 드림 선배님들한테 곡 주셨더라고요.
예.
네, 지금 같은 작곡가한테 곡 받았다고 하니까 못 믿으셔가지고. 라쿠카라차타라타.
안녕하세요. 저 프로듀서 라이언전입니다.
야, 이렇게 통화를 하게 되다니. 저희가 한 번도 만난 적도 없고.
그러니까 <laughs> 마지막 첫사랑도 썼어요.
작곡 아니에요?
이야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맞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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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모르시는데?
그래서 이분 꼭 여러분 얼굴 한번 보고 인증샷 찍으러 갈게요.
모르시는데?
우리 제시한테 자랑합시다.
아, 좋죠.
재민 제노님이 여기 와 계신데 이분들도 보니까 제재더라고요. 재재. 재민 제노의 그 재재. 그래서 이 엔시티의 재재와 라쿠카 라차타라타 패트와 매트 재재. 라이언전님의 선택은?
어, 미안해요, 엔시티 드림 제재입니다. 제재입니다.
안 돼! 안 돼!
아 뭐야 진짜. 어? 내 손가락?
하나, 둘, 셋. 섭외 축하합니다. 섭외 축하한다.
이거 나예요?
네.
에스엠 입성 심아버지.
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심우섭 기자님. 네. 하지 마. 아, 우리 심아버지님 어떻게 에스엠 이렇게 된 거예요, 저희가?
감사합니다. 속된 말로 문고리부터 핥고 들어갔죠.
<laughs> 야, 어쩐지 저희가 할지를 못해가지고.
에스엠은 문고리부터 핥고 들어가야 돼. 이게 쉬운 동네가 아니라서. 아, 문자도 저 죄송한데 심우섭 기자라고 합니다.
<laughs> 네, 인고의 시간을 기다려서. 아.
전혀 저는 그냥 포기하고 있었어요. 내려놨지.
저희는 사실 이런 생각까지 했거든요. 혹시 심재원 안무가의 어떤 모종의 관계가 있는 친척이 하지 않을까.
전 너무 놀랐고요.
저희 조카 이름이 심재원인데. 제가 전화번호 알았으니까 유노 유노.
신흥 삼 사 엔터 기업의 오디션 신문명 뿌시러 가겠습니다. 오늘은 매트가 아닌 심재원의 숨은 딸로 저와 함께 동행하기로 했어요. 에스엠 첫 아티스트 엔시티 드림. 우리의 입학을 기다려라.
기다려.
우리가 에스엠의 이사가 되는 날까지. <laughs>
아빠! <laughs> 아빠 내가 갈게.
넌 여기서 무릎을 꿇고 있어.
내가 누워서 무릎을 꿇어요?
아니, 눕지 마. 어, 무릎. <laughs>
이러고 <laughs> 계속 있으라고요? 저희, 저희 선생님도 웃으시는데.
야, 일어나, 일어나. <laughs> 한번 크로스. 후! 누대, 네, 슈대, 네, 가마바. 야, 이리 와.
아, 너무 무서워.
아, 저 에스엠이 괜히 에스엠이 아니네.
우리 그 무등 타는 것만 한번 해보자. 일고 와. 그걸 섰다.
어이구. 언니 쉬지 마요.
야, 못하겠다 이거.
엔시티도 안 쉬었어. 에, 우리가 뭔데 쉬어. 빨리 일어나.
아니, 잠깐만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심재원 스무 살. 너 이 정도밖에 못해?
안녕하세요 여러분, 매트입니다. 저 은퇴합니다. 밀린 조연출 업무가 과다해서 이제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려고 합니다. 그동안 즐거웠습니다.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 올리고 물러나겠습니다. 여보세요 나야 공기자. 여보세요 왜 날 우느니.
수고했다, 매트야. <laughs> 야, 야, 은퇴식이 너 이렇게.
진짜 은퇴 시켜주는 거예요 근데?
그래.